KF-21 보라매가 대당 900억 원대를 확정하자 전 세계 전투기 시장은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동남아처럼 예산이 촉박한 국가나 중동처럼 정치적 제약 때문에 5세대급 전투기를 들이기 어려운 국가들이나 동유럽처럼 러시아 전력을 견제해야 하는 나토 변두리까지 모두가 계산기를 빠르게 두드리고 있습니다. KF-21은 4.5세대 상위권 능력으로 세계 전투기 시장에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여기에는 신형 AESA 레이더, 장거리 미티어 미사일까지 품고도 F-35의 절반 이하라는 가격으로 시장에 진출하게 된다면 선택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은 독자 기술과 자동화, 자부품 국산화라는 세 축을 엮어 원가를 꾸준히 낮췄고 끝내 업계의 심리적 저항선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흐름이 유지된다면 과거 F-16이 형성한 중가시장대는 KF-21이 대체하고 라팔과 유로파이터가 지켜온 고가 영역도 충분히 경쟁할 만합니다. 머지않아 차세대 GCAP가 등장하겠지만 양산 시점은 2035년 이후라 그동안의 공백이 큽니다. 그 사이를 KF-21이 메우면 시장 구도는 완전히 재편됩니다. 한화가 추진 중인 독자 엔진이 일정대로 완성돼 라이선스 비용까지 사라지면 가격은 한 번 더 내려가게 될 것이고, 그 순간 전투기 구매국들 사이에서는 왜 두 배의 돈을 내어가며 다른 전투기를 구매하냐고 의문을 던질 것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900억 원대로 확정지은 KF-21이 어떻게 세계 시장을 공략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KF-21의 가격 전략은 간단해 보이지만 수많은 복선 위에 서 있습니다. 한국 공군은 최소 120대를 확약했고 이 숫자를 바탕으로 부품사들은 선투자에 나섰습니다. 선투자는 생산 라인이 돌아갈 기폭제가 되었고 고정비를 한꺼번에 흡수하면서 단가를 끌어내리는 효과를 냈습니다. 원화 약세도 호재였습니다. 해외 원재료 구간에서 환율 이득이 발생했는데요. 이 때문에 2년 전 대비 실제 비용은 11%가량 줄어들었습니다. 엔진은 아직 GE사의 F414를 면허 생산하지만 이미 터빈 블레이드 연소기 배관의 국산 비율이 45%를 넘어섰습니다. 뿐만 아니라 2028년에 60%를 달성할 계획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부품 조달가는 한 번 더 내려갈 전망입니다. 또한 GE사와는 동일 등급 엔진을 사용하는 다른 기체들과 공동 발주하기로 합의하면서 고가 부품도 규모의 경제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KF-21의 기체는 탄소 복합재 비중이 높아서 공정 효율이 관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자동 적층 로봇 셀이 야간 교대까지 풀가동하며 하루 40시간의 작업률을 확보했고 균일한 수지 토출 덕분에 불량률은 5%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이 수치는 유럽 업체들과 견주어도 최상위권입니다. 여기에 잘 알려지지 않은 비화가 있습니다. 2019년 겨울 전자파 시험동에서 스텔스 도막이 목표 주파수 대역에서 예상보다 빠르게 열변색을 일으킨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시험 완주를 한 주 앞둔 시점이었지만 총괄팀장은 즉시 도료 제조사를 불러 조성을 변경했고 시제 1호기의 외장을 밤새 갈아엎었습니다. 덕분에 초도 비행에서 레이더 반사 패턴이 규격 안에 들어갔고 마하 1.2를 돌파해서 스텔스 도막에 이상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공식 발표에는 라인 셧다운 7시간으로만 기록된 사건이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다양한 소재와 재료들을 국산화하는 데 열을 올리고 있었는데요. 엔진 국산화와 더불어 추진 중인 숨겨진 프로젝트도 존재합니다. 한화가 군수용 가스터빈 공정에서 얻은 자료를 바탕으로 3D 금속 프린팅 블레이드를 실증하고 있는데 목표는 2030년대 중반 TBO를 지금보다 20% 늘린 파생 엔진을 만드는 것입니다. 만약 이 파생 엔진이 실전 적용된다면 KF-21은 동일 출력을 유지한 채 연료 효율을 개선할 수 있어 전투 행동 반경이 자연스럽게 확장됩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실험실 데이터이지만 압축기 단계에서 확인된 효율 계수는 예상보다 1% 높게 나왔습니다. 1%가 작은 숫자 같아도 전투기 연료 체계에서는 상당한 의미를 가집니다. 또 가격 경쟁력은 생산 단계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한국 공군은 예비 부품 패키지를 미리 주문했고 창정비 허브를 진주와 사천으로 분산해 리스크를 줄였습니다. 해외 고객이 기체를 운영할 때 초기 3년간 국내로 다시 들고 올 필요 없이 현지에서 24시간 내 부품을 교환할 수 있도록 계약이 설계돼 있습니다. 이것이 운영 유지비가 낮게 책정되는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 덕분에 동남아 여러 국가는 KF-21을 도입 검토 단계로 올렸습니다. 필리핀은 노후 스콜피온 요격체계와 OV104를 대체해야 해서 공군 예산의 40%를 전투기에 쓰기로 했고 여기에 KF-21이 유력 후보가 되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MRCA2 사업으로 알려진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서 라팔 대신 KF-21을 공식 대안으로 적시했습니다. 중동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UAE는 F-35 도입이 의회 승인 문제로 지연되자 현지 조립 라인을 설립하는 조건으로 KF-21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사우디는 국영방산기업 SAMI를 통해 구성품 후속 생산 네트워크를 검토 중입니다. 중동 국가들이 KF-21을 매력적으로 보는 이유는 기술 이전 수준입니다. AESA 레이더와 임무 컴퓨터의 암호 모듈이 한국 주도로 통제되기 때문에 미국의 수출 승인이 늦어져도 한국 단독 허가만으로 거래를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동유럽의 상황도 흥미롭습니다. 폴란드는 이미 FA-50을 통해 한국산 항공전자 소프트웨어 체계를 경험했습니다. 2030년대 중반 F-16C 블록 52가 퇴역할 때 KF-21을 후보에 올려두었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교환 가치가 MRO 절차입니다. 폴란드는 MRO를 전투기본기보다도 더 신경 쓰는데 KF-21은 이미 완성된 디지털 트윈 데이터를 제공해 유지비 예측을 단순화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체코와 루마니아도 비슷한 이유로 KF-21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블록2 개량 역시 가격 폭등을 막는 체계가 준비돼 있습니다. 내부 무장창이 추가되면 기체 구조가 복잡해지고 스텔스 외피의 캐노피 라인이 달라지지만 디지털 트윈 기반 구조로 시뮬레이션이 이미 1000sortie 이상의 데이터를 학습해 오류 범위를 줄였습니다. 덕분에 설계 변경의 범위가 좁아져 공정 비용 상승이 10% 수준에 머무른다는 계산이 나왔을 정도인데요. 가장 지루하게 문제 삼을 소프트웨어도 변수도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AI 조종사 보조 알고리즘을 외국계 업체와 공동 개발할 경우 대당 10% 로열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차단하려고 카이는 국내 AI 스타트업과 협력해 전술 판단 모듈을 자체 개발 중입니다. 테스트 베드로 쓰이는 것은 KF-21 시제 6호기이며 가상의 스튜어디스 호출 시나리오 같은 비상 절차까지 입력해 실제 전투 상황과 동일한 조건에서 알고리즘을 학습시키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은 젠31 파생형을 수출하고 있지만 정치적 제약과 서비스 네트워크 부족으로 이미 경쟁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KF-21이 실적을 쌓으면 중급 시장을 흡수한 뒤 고가 시장을 잠식하는 역상향 압박이 작동합니다. 프랑스는 라팔 F4를 내세우지만 가격이 KF-21의 2.7배라 예산 통과가 쉽지 않고 영국, 이탈리아, 일본이 추진하는 GCAP는 등장 시기는 각 국가들의 이권이 얽히면서 개발이 늦어지고 있어 KF-21이 투입된 시기에 공백을 메우지 못합니다. 이렇게 되면 한국 산업 생태계 관점에서도 KF-21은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탄소복합재 자동화, 액티브 레이더 제작, AI 예지정비 플랫폼 같은 핵심 기술이 민간 항공과 우주산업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이미 누리호 로켓 탱크 패널과 KF-21 주익은 동일 설비에서 생산되고 있고 이 설비에서 얻은 품질관리 노하우가 위성 탑재체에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만약 현재 한국이 추진하고 있는 가격 인하 전략이 지속되면 세계 전투기 시장은 세 단계로 재편됩니다. 초저가형은 파키스탄 중국제가 담당하고 중간 가격대는 KF-21이 장악하며 고가형은 5세대와 차세대 6세대가 책임집니다. 그러나 KF-21의 확장은 고가형 수요마저 잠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유지비와 출고 가격을 동시에 고려하면 KF-21이 5세대의 가성비 대안으로 떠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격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요소도 존재합니다. 양산 초기에 발생할 수 있는 부품 공급 병목, 인도네시아 분담금 지연, AI 알고리즘 로열티 문제 같은 리스크가 남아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잔여 분담금을 늦출 경우 한국이 연구개발비를 전적으로 떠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리스크를 상쇄하려고 한국은 UAE 투자 카드를 활용해 일부 지분을 재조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건 앞으로의 일정을 관리합니다. 블록2가 기한 내 시험 비행을 마치고 2032년부터 양산에 들어가면 시너지가 극대화되지만 반대로 양산이 지연되면 비용 상승 폭이 커집니다. 때문에 한국방사청은 이를 방지하려고 개발팀과 생산팀을 하나의 통합 조직으로 묶어 의사결정 속도를 높였습니다. KF-21의 가격 혁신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세 가지로 압축됩니다. 첫째, 전투기 교체 주기가 짧아집니다. 중간급 가격의 최신 기술을 도입할 수 있으면 오래된 4세대 기체를 유지할 유인이 사라집니다. 둘째, 다편제 조달 방식이 증가합니다. 국가들이 한 기종에 올인하기보다 KF-21을 포함해 복수 기종을 운용하며 위험을 분산하려 할 것입니다. 셋째, 기술 이전 협상이 강화됩니다. 한국이 보여준 조건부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 모델이 표준으로 자리 잡으면 기존 강대국도 같은 조건을 내밀어야 합니다. 이 변화는 한국에게도 도전입니다. 기술 유출 위험이 높아지고 현지 생산 비중이 커지면 국내 일자리 창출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방사청은 핵심 부품과 소프트웨어 암호 모듈만큼은 국내 통제해두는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 균형점을 유지하는 것이 장기 수출 성공의 관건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 남해 시험구역에서는 블록2의 사전 비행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조종사들은 신형 G슈트와 통합 전자헬멧을 테스트하고 계측기는 레이더 반사 특성 값을 실시간으로 전송합니다. 기체가 착륙하면 남해의 짠 공기를 털어낸 뒤 즉시 가상피로 해석 터미널에 데이터가 입력됩니다. 디지털 트윈은 계속 진화하고 엔지니어들은 새로운 경량 합금을 갖고 풍동 앞에 서 있습니다. 이처럼 보라매의 900억 원대 진입은 우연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철두철미하게 설계된 결과였습니다. 국산화, 공정혁신, 장기적인 시장 안목이 만들어낸 궁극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전투기 시장에서 가격 대비 성능을 이야기할 때 KF-21은 반드시 등장할 기준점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25년 5월 7일 6세대기 기술 확보 중 영상입니다. 처음 대한민국이 KF-21 보라매를 개발한다고 했을 때 전 세계뿐만 아니라 국내 일각에서도 과연 한국이 본격적으로 스텔스기 반열에 오를 수 있을까라고 의아해하는 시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별개로 6세대 전투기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이게 가능해라고 의문을 던질 것입니다. 그런데 외신에서는 한국의 KF-21이 단순히 4.5세대나 5세대 전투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미래형 전투기 개발을 위한 최적의 디딤돌 역할을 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외신에서 전한 속보를 보면 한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카이를 중심으로 항공엔진과 인공지능 통합 기술을 더욱 공격적으로 추진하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는데요. 특히 KF-21 블록3 개량 사업과 연계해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와 같은 중동 국가들의 협력이 가시화된다는 점이 주목된다고 분석합니다. 사우디와 UAE 모두 미래 군사력을 높이기 위해 한국에 막대한 자본과 기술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국, 이탈리아, 일본이 주도하는 GCAP에 사우디가 참여하려다 무산된 뒤 한국과의 협력 가능성이 대두되면서 더욱 적극적으로 한국의 구애를 펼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입장에선 충분한 자본력을 가진 파트너를 확보하고 상대방은 빠르고 유연한 개발 진행이 가능한 한국형 프로젝트에 올라탈 수 있으니 서로에게 매력적인 카드라는 거죠. 그럼 실제 성과는 어떨까요? 일단 2025년 4월 29일자 기사에 아미 레커그니션 등 여러 군사 전문 매체들이 이 소식을 크게 다룬 것을 보면 해외에서도 진지하게 보는 분위기입니다. 중동 자본의 적극적인 투자와 함께 한국에 축적된 항공엔진 및 스텔스 기술 노하우가 더해져 6세대 전투기 개발 속도가 크게 단축될 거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엔진, AI, 무장체계, 스텔스 성능 등 모든 분야가 한국의 특유의 확장성 있는 설계와 결합하며 시장 경쟁력을 높일 거란 예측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F-47, 유럽의 GCAP, 중국의 젠36 등 쟁쟁한 경쟁자들이 앞서 개발 일정을 밝히고 있으나 개발 속도와 비용 통제가 얼마나 가능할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래서 해외 군사 매체에서는 이 시장에 한국이 뛰어들어도 전혀 늦지 않다고 분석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이 KF-21 프로젝트 경험을 발판 삼아 협업 체계를 좀 더 탄탄히 갖춘다면 오히려 시장 진입 시점이 크게 차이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 군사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견해입니다. 사실 중동이 한국에게 손을 내민 결정적 이유 중 하나는 KF-21 시험평가 과정에서 사막 기후 대응 능력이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국내에서도 사막 기후 테스트를 할 여건이 안 된다 보니 카이는 해외 비공개 지역에서 극단적 온도와 모래 폭풍 시뮬레이션 실험을 진행했는데 그 데이터를 사우디 측이 우연찮게 입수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그 덕분에 이 정도면 우리도 쓸만하다라는 긍정적 신뢰가 단숨에 생겼다는 거죠. 이것이 사우디가 GCAP에서 한국으로 돌아선 배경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 데이터가 유출된 것이 카이가 의도한 것인지 아닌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사우디가 한국의 KF-21 사업에 눈길을 돌리게 한 것에는 성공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또한 한국의 엔진 개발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게 있습니다. 바로 전투기 독자 개발입니다. 현재 한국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KF-21 블록 3용으로 준비 중인 한국형 F414 엔진을 토대로 6세대 엔진까지 이어갈 계획을 세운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번 사우디 UAE 협력으로 인해 그 일정이 한층 앞당겨질 가능성이 커졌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중동 측에서 요구하는 스펙이 기존 대비 훨씬 높은 추력과 극한의 온도에서의 안정성, 그리고 저피탄 배기구 설계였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기 때문입니다. 양산형 엔진 개발 비용을 일부 분담해주겠다는 조건도 붙었다고 하니 가성비 측면에서 한국이 큰 이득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인공지능 AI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KF-21 개발 초기부터 카이는 AI 기반 자율임무 처리 시스템, 이른바 카일롯 개념을 언급해 왔습니다. 이를 조금 더 발전시켜 무인기와 유인 전투기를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체계, 즉 유무인 복합 체계를 주축으로 6세대 전투기 프로그램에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쉴드아이 등 미국의 혁신 기업과 손잡고 관련 기술을 공동 연구 중이니 만약 이게 성공적으로 결합된다면 스마트 전투체계 분야에서 한국이 글로벌 선두주자로 도약하는 모습도 그려집니다. 그 중에서도 레이저 무기와의 연계가 특히 흥미롭습니다. 한국이 레이저 무기 기술을 꾸준히 연구해왔다는 것은 군사 마니아들 사이에선 꽤 유명한 사실입니다만 레이저 무기의 실전 배치까지는 여러 어려움이 따릅니다. 열관리, 출력, 안정화, 그리고 플랫폼 통합 등 신경 써야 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6세대 전투기에 레이저 무기가 탑재된다면 초기 단계라도 고속장거리 표적 요격에 엄청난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AI가 실시간으로 목표를 식별 추적하고 레이저 무기가 즉각 발사된다고 생각하면 하늘에 떠있는 6세대급 전투기는 공포의 대상일 것입니다. 미사일처럼 비행시간을 기다릴 필요도 없이 거의 광속으로 타격이 이루어지니 회피 기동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실제로 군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한국형 레이저 무기는 이미 실험실 단계를 넘어서 소규모 드론 요격 테스트까지 끝낸 상태인데요. 다만 아직은 지속 발사 시간을 늘리는 데 어려움이 있어 보완이 필요한데 사우디나 UAE와의 협업을 통해 방대한 사막 지역에서 레이저 무기를 시험하면서 데이터 확보와 냉각 시스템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려 한다는 루머도 있습니다. 그만큼 중동의 환경이 우리 연구진에게는 귀중한 테스트 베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6세대 전투기에서 스텔스 성능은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스텔스가 단순히 레이더 반사 면적만 낮추면 되는 게 아니라 적외선, 전자파, 심지어 사이버 공격 방어까지 고려해야 할 정도로 복합적인 기술이 됐습니다.
미국 F-47이나 유럽 GCAP, 중국의 젠36도 각기 독특한 스텔스 형상을 채택했지만 한국은 KF-21 개발로 축적된 기술을 한데 모아 새로운 복합 소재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할 거라는 분석이 제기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수직꼬리 날개가 없는 델타윙 구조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공개한 컨셉 영상에 이 요소가 담겨 있었다고 전해지는데, 이는 곧 레이더 피탐을 최소화하기 위한 고난도 설계이자 추력 편향 노즐 기술과 결합될 때 뛰어난 기동성을 보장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외부 무장을 내부로 집어넣는 것은 필수겠고, 무인 변환 기능을 고려해 조종석 설계도 유연하게 변형 가능한 형태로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듯 최근 방산업계 관계자의 귀띔에 따르면 중동 측에서 사막 환경에서도 뛰어난 스텔스 성능과 냉각 효율을 유지할 수 있는 외장재 기술을 특별히 요구했다고 합니다. 단열과 내마모성이 월등해야 하는 까다로운 요건인데 한국 연구팀이 이미 이를 상당 부분 만족하는 시제품을 만들어낸 것으로 전해집니다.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한국의 6세대 전투기 프로젝트는 단순히 국내 기술력만 믿고 가는 것이 아니라 중동과의 협력, 해외 소재 업체와의 파트너십, 그리고 AI 레이저 무기 분야의 글로벌 혁신 기업들과의 공동 연구를 통해 성공 가능성을 크게 높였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내셔널 인터레스트가 지적한 것처럼 서방 국가들조차 첨단 전투기 개발 일정과 예산 통제에 늘 애를 먹어왔기 때문에 한국 역시 안정적 자본력과 파트너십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사우디, UAE 같은 국가들이 적극적으로 손을 내민 덕분에 자금 문제와 실험 환경 문제가 동시에 해소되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KF-21의 계보를 잇는 블록3에서 6세대 전투기로 이어지는 로드맵이 잘 짜여 있다는 게 강점입니다. 2035년 전후로는 한국형 F414 엔진을 완성하고 AI가 거리 속도 방향에 기반한 회피 기동까지 지휘하도록 만들겠다는 목표가 구체적으로 제시되어 있고, 이후 2045년 무렵에는 완전 자율형 무인 전투기로 확장시켜 나간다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중동과의 협력하에 진행된다면 글로벌 시장에서 KF-21 계열과 6세대 전투기가 세트로 팔릴 가능성도 무시 못합니다. 중진국 이하의 공군들이 이런 패키지 딜에 큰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 방산업계가 자랑하는 K2 전차나 K9 자주포, FA-50 경전투기처럼 고성능이면서도 비용 대비 효율이 좋아야 해외에서 팔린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6세대 전투기도 성능과 가격을 모두 만족하는 가성비의 스텔스 파이터로 만들어 수출 판로를 열어젖히겠다는 게 전반적 목표입니다.
이미 KF-21로 맛을 본 수출 노하우가 있으니 기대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여러분이 보셔야 할 핵심은 이겁니다. 과거에는 한국이 스텔스 전투기 개발에 뛰어든다 하면 정말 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부터 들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젠 세계 유수의 방산 매체들이 다룰 만큼, 그리고 중동의 막강한 자본이 적극 협력할 만큼 기술력과 신뢰를 입증해냈습니다. 이 흐름이 이어진다면 10년 뒤 6세대 전투기 무대에서 우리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짜릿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